돌아보면 눈물 가득 한숨만 가득한 비록 그런 삶일 수도 있더라도 가사를 바꿔서 지금까지 지내온 나의 세월이 돌아보면은 그래도 잘 견뎌오고 잘 살아온 인생이 아닌가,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네, 진엽과 함께하는 쉼과 생각멍이 있는 시간, 새로운 코너 생각멍 타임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색해 죽겠어요. 네. <laughs> 함께 공존하는 삶이잖아요. 저는 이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우주라고 생각을 하는데 같이 함께 어우러진다는 거, 예, 어울린다는 게 쉽지 않죠. 네. 그러면서도 어떻게 같이 함께 행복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같이 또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입니다. 저는 이제 매번 밤 10시마다 진엽의 낭만 살롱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는데요. 사실 저도 같이 함께 힐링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말투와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보면은 어찌나 이렇게 18살 소녀 같으신지, 그리고 저까지 덩달아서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고 이러면 저는 안 킬래야 안 킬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 고진엽 채널을 벗어나서 이 현실, 예, 저의 삶의 현실은 또 그렇게 뭐 이렇게 녹록치 않거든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약간 치부를 예민한 걸 건드리는 것 같은데도 기분 좋게 깔깔 웃으면서 이렇게 받아칠 수도 있고 고개도 끄덕여지고 그런 말투가 있어요. 제가 가장 부러워하는 말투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잘하는 걸 칭찬하는 것 같은데도 왠지 모르게 기분이 약간 찜찜한 말투들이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해보니까 감수성이 예민했던 시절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때는 예민했기 때문에 지금도 지금 보세요. 마음에 담아두고 있잖아요. 예. 예전에 어떤 뭐 선배들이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진엽아, 너는 야, 이게 진짜 잘생겼어. 그럼 기분 좋잖아요. 잘생겼다고 하는데. 못생겼으면 큰일 날 뻔했어, 넌 진짜. 그래서 한 3번 정도 얘기해 본 적이 있어요. 형, 그 칭찬이죠? 칭찬 맞죠? 칭찬이지. 이 생긴 것마저 좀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약간 요런 말이잖아요. 그럼 뭐 최근에 제가 뭐 유튜브도 하고 가끔씩 공연도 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친구들끼리 이렇게 만나요. 야, 너도 열심히 잘하고 있더라. 나 유튜브 잘 보고 있어. 내 구독했잖아. 하는 친구들이 있고, 어떤 친구들은 이래요. 에, 연예인, 워, 유튜버, 야, 약간 이렇게요. 연예인, 그래, 뭐 좋은 말이에요. 예. 유튜버? 그래서 유튜버니까, 유튜브도 하니까 나쁜 말이 아니죠. 뭐 욕을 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약간 찜찜한 말투, 그런 것들 그 한 핀트 차이로 아, 얘가 진짜 친구구나. 얘는 지금 나를 친구로 생각하나? 내지 그래도 오래 본 친구라면 얘 요즘 좀 힘든 거 있나? 이렇게 말이라는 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저도 누군가에게 그렇게 상처를 줬을 수도 있고 그랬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고진엽 채널에서는 제가 이렇게 힐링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blessing, 축복의 언어들만 써주시니까 얼마나 기분 좋은 방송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말이죠. 말투만 봐도 좋은 사람인가, 그리고 이 사람이 내 사람인가라는 걸 단번에 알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내 사람인가라는 걸 확실하게 판단할 수 있을 때가 있어요. 뭐 슬플 때, 잘 안 됐을 때는 서로 뭐 위로를 하고 내 치부를 이렇게 내 치부를 드러내도 이렇게 토닥여주고 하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죠. 그러면서도 또 양날의 검입니다. 묵묵히 위로만 해주는 사람도 있고 그 안 된 걸 또 다른 데 가서 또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내가 어디 가서 얘기를 못해. 약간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나 고진엽 채널에서 2천만 뷰가 터졌잖아. 그런 적은 없습니다. 네. 제 바람이에요. 네. 2천만 뷰가 갑자기 터졌잖아. 와, 유튜브 진짜, 야. 그랬을 때 진심을 다해서 와, 너무 잘 됐다. 2천만 뷰. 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뭐야. 나도 좀 가르쳐줘. 야, 너무 축하한다. 뭐 이렇게 진정으로 박수 쳐주는 그런 마음인 건지. 야, 잘 됐다, 야. 나 최근에 어디서 뭐 이렇게 해서 거래 성사됐잖아. 은근히 다른 자신의 자랑으로 넘어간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주제로 넘어가 버려요. 그렇다면 이 사람은 나를 진정으로 잘 된 걸 같이 함께 좋아해주는 사람인지, 안 그러면 뭐 단순히 그냥 필요에 의해서 만나는 관계인지를 살짝은 좀 정의를 할 수 있겠죠. 그런 말투를 통해서 얼마나 다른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고 오히려 더 깊은 존경심과 진한 애정으로 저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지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포인트. 최근에 전참시. 요즘에 송 실장님, 요즘에 이영자 씨의 매니저 송 실장님이 트로트를 준비하고 있죠. 이 송 실장님에게 곡을 이찬원 씨가 직접 선물했어요. 자작곡이었어요.
지금까지 달려왔던 지나온 세월 돌아보면 눈물 가득 한숨만 가득 이런 내용이었어요.
예, 원래 가사는요. 지금까지 내가 지나온 세월이 돌아보면 눈물 가득이다. 한숨만 가득이다. 그럼에도 송 실장님은 감탄을 해요. 와.
뭔가 내가 그냥 곡을 쓰는 가사를 쓰면서 형한테 되게 해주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그 송 실장님에게 진정으로 이찬원 씨가 해주고 싶었던 말이 있었대요. 그게 뭐냐면,
그게 뭘로 바뀌었냐면 지금까지 달려왔던 지나온 세월 돌아보면 잘 살아온 인생 아닌가.
잘 바꿨다.
바로 이영자 씨가 잘 바꿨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송 실장님은 눈물, 콧물, 그러니까 이제 좀 희망적인 가사로 바꾸고 싶었다. 이런 생각부터, 이런 방향성부터 우리는 바뀌지 않고 우리는 그대로입니다. 나의 부모, 나의 환경 크게 바뀌지도 않고 드라마틱한 인생, 뭐 로또, 뭐 아니면 그런다고 한들 또 다른 고비가 넘어오죠. 그리고 나서 그 결과적으로 생각하는 건 한숨과 후회이냐 아니면 잘 살아온 인생이다 토닥여 주느냐잖아요. 이 송 실장님도 결국은 그런 희망적인 노래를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램을 담았다는 거. 이게 바로 이찬원 씨가 왜 지금의 대스타가 되었고 전국구로 전 국민이 좋아하는 가수이자 MC로서 지금 더욱더 성장을 하고 있잖아요. 안 좋아하는 사람, 제 주변에도 이찬원 씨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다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에게 상대방을 존중하고 그리고 내가 좋은 마음을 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짓궂은 농담을 해도 기분 좋게 서로 서로 웃을 수 있습니다. 정말 진정한 칭찬을 마음 다해서 한다 그래도 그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 일단은 은연중에 안다는 거죠. 그 말투나 내 마음가짐을 한번 바꿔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그냥 너 때문에, 이 말은 너 덕분에 다 힘들어, 다 힘들어. 나는 더 힘든 일이 있었는데 와, 너가 얼마나 힘들었겠어. 아, 그냥 알았어, 알았어. 내가 그냥 할게. 이거 다시 해보면 잘할 수 있을까? 다시 해볼 수 있을까? 예, 저도 어색하네요. 별거 아닌 것 같은 이 두 가지 측면의 말투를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그것에는 그 마음이 숨겨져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상대방을 향해서 낮게 보는 생각이 그대로 나오느냐, 아니면 상대방도 존중하면서 그러면서 나만의 조언이 들어가느냐, 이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말투만 봐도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가, 말하는 것만 봐도 생각하는 것만 봐도 그냥 툭 나온 말투만 봐도 이 사람이 진짜 딱 좋은 사람인가 알잖아요. 전참시에서 이찬원 씨 바로 송 실장님 눈물샘이 되잖아요. 예, 수많은 사람들이 이찬원 씨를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포인트에서 돌아보면 눈물 가득 한숨만 가득한 비록 그런 삶일 수도 있더라도 가사를 바꿔서 지금까지 지내온 나의 세월이 돌아보면은 그래도 잘 견뎌오고 잘 살아온 인생이 아닌가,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 가사 수정을 통해서 내 인생이 잘 살아온 인생이 될 수도 있고 한숨만 가득한 인생이 될 수도 있구나. 참 말 한마디가 방향성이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것들을 많이 느낍니다. 아, 오늘의 내용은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